안녕하세요, 리우입니다. 오늘은 저희 친동생, 이름은 안 밝히겠지만 밝혀도 되니? 아, 알았어. 요즘 고등학생분들 하루필름 많이 찍으시잖아요. 고등학생 동생 데리고 하루필름에서 잘 나오는 티나게 예뻐지는 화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아이돌스러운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까 얼굴 안 빨갰는데 지금 좀 빨개지고 있어요. 다시.
안녕하세요.
이제 독도 토너로 먼저 피부에다가 붙여서 열감 내리고 수분감 채우고 이렇게 얼굴 닥토까지 끝냈고요. 머리 앞으로 하고 있는 게 낫니?
응.
그래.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수분크림인데 슬픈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이걸 그렇게 홍보하고 다녔는데 이걸 단종을 시키셨더라고요.
조성아 마스터.
어이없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발라놓고 이제 퍼프로 두들겨줍니다. 이건 다이소에 있는 거 다이소 퍼프 쓸게요. 다이소 퍼프로 잘 두들겨줍니다. 우리 동생씨, 평소에 메이크업 할 때 고민이 있으셨나요?
네. 아, 요즘에 마스크를 쓰니까 파데끼리 뭉치고, 응.
파우더 쓰니? 파우더 써서 그래. 자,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파우더는 뭐예요? 가루예요. 파운데이션은 뭐예요? 딱 흐르죠? 액체예요.
아,
마스크 속에 있으면 이게 찜통으로 되면서 우리 반죽되고 구워진답니다. 우리 선크림부터 좀 발라줄게요. 이거는 티블레스 건데 예전에 광고할 때 받았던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순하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데일리로 바르기에도 괜찮고 한 요 정도 빠르게 바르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얼굴에 차르르한 광이 돌게 베이스를 끝내놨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우리 또 싸고 괜찮은 게 요즘 있어요. 바로 요거 잉크래스팅. 이거 얼마 안 하거든요. 그래도 한 12,000원?
파운데이션 저 한 통에 12,000원 정도면 비싼 거예요?
파운데이션. 네.
요즘에 안 사가지고. 맨날 오빠가 줘가지고 산 적이 없어요.
살 일이 없지. 여튼 이렇게 이것도 다이소 브러쉬예요. 다이소 브러쉬로 이렇게 얼굴 중앙부터 꼼꼼하게 도포를 해주고 다음에 바로 퍼프로 두들겨서 밀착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브러쉬로 바르면 훨씬 오래가.
아, 근데 이게 브러쉬가 너무 두껍게 발리는 것 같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납작하게 먹여놔.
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해놓고 퍼프로 밀착시켜줄게요.
근데 내가 언제 하루필름 찍었을 때 좀 잘 나왔어.
무슨 색깔에서 찍었니? 혹시 하늘색에서 찍지 않았니?
어, 하늘색이 진짜 얼굴이 하얗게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그래. 베이스는 다 깔아놨고요. 이제 좀 더 완벽한 베이스를 하려고 제일 밝은 컨실러거든요. 커버 퍼펙션 딥 컨실러 05호. 이거 아이스 베이지예요. 완전 제일 밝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여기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들에만 그냥 조금만 찍어서 이것도 퍼프로 잘 두들겨서 밀착시켜줍니다. 저 컨실러도 되게 저렴하거든요. 하나에 한 4,500원인가? 커버력도 괜찮고 그래서 저도 예전에 되게 애용했던 제품이에요. 이제 얼굴에 윤곽을 잡아주는 쉐딩을 해야겠죠? 에뛰드 그림자 쉐딩 1호 쓸 거예요. 밝은 컬러부터 머리카락이랑 같이 얼굴 외곽을 한번 쓸어줄게요. 더 해드려요?
내가 살짝 사각턱이거든? 근데, 아, 아니야.
야, 사각턱 얼마나 예쁜데.
나는 사각턱보다 <laughs>
그래, 미안해. <laughs> 요즘 그 아이돌 분들도 귀족턱이라고 하는 거 들어봤어? 여기 약간 니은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나는 못 들어본 것 같아.
<laughs> 그게 있으면 사람이 되게 고급져 보여. 턱 모양이 약간 이렇게 딱 각져 있으면 사람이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 이제 쉐딩이 다 끝났고 섀도우를 들어가야겠죠? 섀도우를 들어가 볼 건데 16 브랜드라고 하는 브랜드를 사용할 거예요. 되게 되게 여러 가지예요. 엄청 많아요, 컬러가. 톤들도 되게 다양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무드, 원하시는 그런 톤 찾아서 메이크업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여기 있는 요 핑크색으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할게요. 귀찮으니까 그냥 썼던 거 쓸게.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에 좀 넓게 얇게 깔아줬어요. 그리고 위에 봐주세요. 눈 아래쪽도 똑같이 해주셔야 눈이 동떨어져 보이지 않거든요. 여기 좀 더 밝은 핑크로 먼저 포인트를 칠해놓고 쌍꺼풀 라인 쪽까지만 터치를 해놓을게요. 좀 더 어두운 컬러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여기 중간에 있는 분홍색으로 약간 이거 무슨 분홍색이라 그래야 되지? 이거 무슨 분홍색이니?
어떤 거?
요거 이걸로 좀 얇게 다시 쌍꺼풀 안쪽으로, 쌍꺼풀 라인에 맞추지 말고 안쪽으로 점점 진하게 터치를 해줄게요. 언더도 좀 좁게 들어가 줄게요.
아이섀도우는 여기서 끝낼 거예요. 우리 속눈썹과 라인으로 조져버릴. 속눈썹은 뷰러를 해야겠는걸? 이제 글리터를 써볼 건데요. 글리터는 이거 여러분 최근에 다이소에 새로 입점한 브랜드거든요. 초초스랩이라고 제가 또 모델을 한번 했어요. 1호랑 2호랑 먼저 섞어서 좀 자연스러운 핑크빛 글리터를 만들어 줄게요. 예쁘지 않니?
음.
손가락으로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이거 봐. 보이니?
진짜 뭔가 아이돌이 쓸 것 같은 펄이다.
오로라 펄 완전 보이시나요?
어.
눈 한번 감아주세요. 이렇게 눈두덩이 쪽 살짝 예쁘게 먼저 깔아놓고.
나 이러고 나는 거?
그럼 싫으니? 싫으면 얘기해.
아니, 아는 사람 만날까 봐.
아, 뭐 어때? 야, 아는 사람 못 알아보게 해줄게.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 제품도 주고 그런 오빠가 어딨니?
아, 맞아. 용돈도 잘 줘.
<laughs>
화장품만 주고 용돈만 잘 주면 좋은 오빠야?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그거라도 하는 게 어디야. 그리고 이제 우리 이거 2호. 2호는 중간에 큰 글리터가 박혀있는 되게 굵은 알들이 이렇게 콕콕콕 박혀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하나 떼서 포인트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좀 잘 보일 만한 곳에다가 하나 딱 붙여놓고 여기 또 붙여. 볼래? 아주 그냥 반짝반짝반짝하지?
음. 근데 사실 이거 찍는 거가 좀 망설였어.
친구들 볼까봐?
어, <laughs> 아니, 이게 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쌩얼이 만천하에 공개될까봐?
어,
눈꼬리 올리는 거 좋아하니? 내리는 거 좋아하니?
나 울리는 거.
그러면 오늘은 조금 올려서 일자로 가다가 올리는 게 좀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일자로 옆으로 쭉 가다가 이렇게 살짝 올라간 느낌.
오, 오늘 확실히 눈이 확 튀어 보인다.
<laughs> 그치.
응.
이렇게 아이라인 다 그리고 왔고요. 여기 아이라인 윗부분에 살짝 스머징 해놨거든요. 제일 어두운 컬러로 스머징을 해놨어요. 브로우도 여기 있는 요 제일 진한 고동색 섀도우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아이라인을 길게 그려놔서 눈썹도 살짝 길이감 있게 눈썹을 다 그려놨고요. 제일 해보고 싶었던 거 할 거야.
어떤 거?
속눈썹 붙이기.
아,
붙여봤니?
속눈썹도 붙여?
안 붙여봤지? 아, 그럼 오늘 해주는 김에 다 해주려고.
아,
점점.
아이돌 메이크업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까 얘기했잖아. 아이돌스러움? 티나게 예뻐지자. 꾸꾸 메이크업. 일단 속눈썹 붙이기 전에 먼저 속눈썹의 결이 좀 왔다 갔다 거려서 마스카라로 한번 예쁘게 쓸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속눈썹 붙여서 마무리를 해도록 할게요. 뿌리부터 그냥 얇은 마스카라로. 아이고, 찍혔네. 아이돌 속눈썹 붙여줘? 아니면 풍성한 속눈썹 붙여줘?
아이돌.
요청대로 우리 아이돌 속눈썹 요거 저번에 또 우리 붙였던 거 기억나시죠? 중간부터 긴 거 붙여줄게요. 눈 중간에 맞춰서 좀 떠볼래? 한 가닥 딱 올라온 거 보여?
오,
저렇게 한 가닥씩 이렇게 쫑쫑쫑쫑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핑크색 블러셔를 칠해줄 거예요. 널찍한 브러쉬로 묻혀서 최대한 턴 다음에 입꼬리랑 눈꼬리 사이 이 부분에 톡톡톡톡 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놓고 이제 턱 끝이랑 이마 사이드 이 부분들도 같이 블러셔를 살짝 칠해놓으면 좀 더 얼굴이 전체적으로 윤곽이 잡혀 보여요. 코끝도 살짝 해놓을게요. 립은 평소에 어떤 거 좋아해?
나 연한 핑크?
연핑크. 요거는 아이빔 벨벳 스무디 립 틴트 6호랑 5호 같이 써줄 거예요. 아이돌 캐스팅 받는 거 아닌가 몰라. 비웃니? <laughs> 안쪽에 6호로 좀 더 진하게 포인트를 넣어 놓을게요. 컬러 톤 차이가 좀 이렇게 한 두 톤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 컬러 살짝 안쪽에서 먼저 나오는 듯한 그런 그라데이션 립으로 마무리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립까지 다 칠해놨습니다. 그냥 아이돌이네.
고맙습니다.
이건 오프라 하이라이터인데 눈 앞머리 쪽에 이렇게 살짝 포인트 주고 코 중간에도 살짝 포인트 주면 콧대가 더 예쁘게 살아 보이겠죠? 그리고 코끝에도 튀어나와 보이면 예쁜 부분들만 이렇게 포인트로 해놨어요. 코가 반짝반짝해졌죠?
음.
예쁘지?
진짜 코가 진짜 입체적으로 됐는데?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어요. 헤어까지 마저 해주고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봐요. 이렇게 해서 오늘 동생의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따가 하루필름 찍고 얘는 집으로 가고 저는 잘 거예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 알림 설정, 뭐니?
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